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 버즈 쓰리와 프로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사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쓰리와 버즈 쓰리 프로 완벽 비교까지 해드리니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우선 버즈 쓰리 프로 할인 정보입니다. 정상가 삼십일만 구천 원인데 현재 구만 칠천사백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님들은 와우 전용 쿠폰 할인 만원과 와우 전용 카드 할인 삼천 원까지 할인받아서 단돈 이십만 팔천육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버즈 쓰리 할인 정보입니다. 정상가 이십일만 구천 원인데 현재 십이만 오천사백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단돈 구만 삼천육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삼십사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운드 품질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음악 감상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운드 품질입니다. 무선 이어폰의 음질은 코덱과 드라이버에 의해 결정됩니다. 코덱은 에스비씨, 에이에이씨, 에이피티엑스 등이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크기가 클수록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육 밀리미터 이상의 드라이버를 탑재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통화 품질입니다. 음악 감상만큼 중요한 것이 통화 품질입니다. 특히 요즘은 휴대폰으로 전화 받는 것보다 무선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전화를 받기 때문에 좋은 통화 품질은 필수입니다. 마이크 위치, 노이즈 캔슬링, 다중 마이크 시스템 등 통화 품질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사용자 편의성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중요합니다. 배터리 수명, 충전 방식, 조작 방법, 추가 편의 기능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와 버즈 쓰리가 어떤 제품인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 쉽게 비교할 수 있는 표와 결론까지 말씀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디자인과 착용감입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는 슬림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귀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약 오 그램 내외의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한 아이피엑스 등급의 생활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가벼운 비나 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한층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와 프리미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버즈 쓰리보다 약간 더 무게감이 있지만 그만큼 더 견고하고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향상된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격렬한 운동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보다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사운드 퀄리티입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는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균형 잡힌 음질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scalable 코덱과 에이씨씨 코덱도 지원하여 갤럭시 사용자는 물론 아이폰 사용자도 쾌적한 연결성과 오디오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십일 밀리미터 대형 드라이버와 오 점 삼 밀리미터 tweeter를 탑재한 dual driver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더 깊고 풍부한 베이스와 섬세한 고음역대 표현이 가능합니다. 확실히 기존 모델에 비해 사운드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이어폰에서 가장 중요한 노이즈 cancelling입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는 두 개의 외부 마이크를 사용하는 효과적인 active noise cancelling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인 주변 소음을 최대 이십 데시벨까지 감소시켜 조용한 환경에서 음악 감상과 통화가 가능하며 배터리 효율성과 성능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춘 시스템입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세 개의 고감도 마이크와 에이아이 기반 알고리즘으로 최대 삼십 데시벨까지의 고급 적응형 노이즈 cancelling을 제공합니다. 저주파 소음 등에 특히 효과적이며 주변 환경에 따라 ANC 강도를 자동 조절하는 적응형 모드로 다양한 환경에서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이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버즈 쓰리와 프로를 비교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배터리와 특별 기능, 연결성 등은 제가 만든 표로 쉽게 비교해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인 결론은 갤럭시 버즈 쓰리는 다음과 같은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무선 이어버드를 찾는 사용자, 가벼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우선시하는 사용자, 일상적인 음악 감상과 통화에 충분한 기본 기능을 원하는 사용자, 가성비를 중시하는 일반 소비자. 다음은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최고의 음질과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는 audiophile, 몰입감 있는 공간 오디오와 고해상도 음원 재생을 즐기고 싶은 사용자, 다양한 고급 기능과 스마트 기능을 활용하고 싶은 테크 애호가, 게임, 영화 시청 등 멀티미디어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 사용자. 두 제품 모두 각자의 타겟 사용자층에게 최적화된 뛰어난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사용 환경, 우선순위, 예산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돈값하는 갤럭시 버즈 쓰리와 프로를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